우리 계속해서 우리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팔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오늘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 절 같이 우리 교독하며 낭독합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의 죄를 짓는 것이니라.
다 같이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 그리고 영적인 은혜와 축복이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예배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또 새로운 한 주간의 삶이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우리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고 또 매일매일 이 새벽을 깨워 우리의 영성을 회복하고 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파수꾼으로 또 중보자로 세워지는 그런 이번 한 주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우리가 말씀 붙잡고 믿음 가운데 승리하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도 은혜의 날로 승리의 날로 선포하노라. 아멘. 자, 따라합니다. 지식인가 사랑인가?
지식인가 사랑인가?
예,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여러분, 교회 역사에서 아디아포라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디아포라. 포라. 여러분, 이것은요, 그리스어로 대수롭지 않는 일, 즉 성경에서 명백하게 명하지도 금하지도 않는 영역, 또 문화적이거나 개인적인 선택의 영역에 있는 것을 말합니다. 예컨대 여러분, 교회에서 음, 예배할 때에 종을 쳐야 되느냐 <laughs> 말아야 되느냐 하는 논쟁, 또 성스러운 아주 거룩한 교회 안에서 전자악기를 사용해야 되는지 안 되는지, 또한 목회자가 설교할 때에 설교 가운을 뭐 입어야 하느냐 입지 말아야 하느냐, 어, 이게 다 아디아포라의 영역이에요. 그리고 오늘 본문의 내용과도 같이, 예, 여러분, 우상에게 바쳤던 음식을 먹느냐 먹지 않느냐 하는 그런 문제도 예, 예, 있죠. 그런데 물론 아까 예시로 들었던 그런 문제들, 어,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되는지 먹지 않아야 되는지, 예, 뭐 이런 같은 맥락에서 사실 이 아디아포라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것들, 예, 정말 영혼을 살리고 있느냐라는 것에 초점을 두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여러분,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되느냐 먹지 않아야 되느냐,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은요, 여러분, 연약한 지체가 근심하고 시험에 든다면 먹지 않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뭐냐? 성도들 간의 영적인 관계라는 것이에요.
아멘.
또한 성도들이 여러분 술과 담배를 그렇게 예, 끊지 못하고 아직도 술과 담배를 하는 그런 성도들도 있어요. 자, 그런데 이것이 개인의 마음과 공동체의 관계에 있어서 평강과 기쁨이 없다면 하나님 나라에 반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에서 자신이 중심이 되는 것, 어, 하나님 나라 백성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연약한 한 영혼을 위해 죽으실 만큼 한 사람 한 사람은 정말 가치 있는 대상이기에 비본질적인 문제에서는 자기 생각을 포기하고 양보하면서 서로 화평을 이루어 가야 하는 그런 본질적인 그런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지식이 먼저인가 아니면 사랑이 먼저인가에 대한 바른 정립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것을 오늘 사도 바울은 본문 말씀에서 우리에게 그것을 깨닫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도, 아니, 고린도 교회 안에는 나름 지식이 있다고 또는 교회 밖에서는 꺼리낌이 없다고 소위 자랑하는 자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이방 신전에서 행하는 연회에 참석해 아주 꺼리낌 없이 우상의 음식을 먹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문제를 너희들이 지식적으로 판단하지 말고 사랑의 관계 속에서 문제를 해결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이었어요. 모든 사람은 서로 다른 배경 속에서 살아가기에 저마다 다른 지식, 다른 견해가 있을 수밖에는 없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다양한 입장 차이 앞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적용해야 하는 사랑의 원리를 우리는 반드시 배워야 하리라 믿습니다. 자, 이제 바울은 우상에게 바쳐진 이 고기를 먹는 문제를 어, 오늘 팔 장부터 이제 십 장까지, 팔 장, 구 장, 십 장까지 아주, 어, 아주 이 폭넓게 그것을 다루고 있는데, 자, 앞에서 남녀 관계에 대한 문제에서는 그리스도인이 자유를 누리는 열쇠로서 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라. 음, 그것에 초점을 두었다면 오늘 우상 제물의 문제에서는 지식보다는 사랑이라는 가치관을 제시해 주고 있는 것이죠. 자, 첫 번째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명하고 있는 말씀은 바른 지식은 좋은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우리 일 절과 그리고 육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봅니다.
자, 먼저 일 절입니다. 시작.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육 절 말씀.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아멘. 자, 아까도 이야기했습니다. 고린도 성도들 중에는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지식을 자랑했던 자들이 많았어요. 자, 바울도 그들의 지식이 어떻게 해요? 그래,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 옳다. 그것을 인정했습니다. 자, 그러나 문제는 그들이 지식을 자랑하면서 참된 지식을 가지지 못한 자들을 업신여겼다는 거예요. 소위 무시했다는 겁니다. 자신들 스스로 지식이 있다고 자랑하는 것. 예, 사실 온전한 지식을 가지지 못했다는 증거이기도 해요. 자, 우상 신전에 바쳐졌던 제물, 아무래도 좋은 가축을 쓰기에 고기의 질도 좋았고, 그런데 반면에 이 가격도 비싸지 않았다고 해요. 그러니 성도들 중에서도 그 고기를 소위 말해서 사 먹고 싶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문제 앞에서 바울은 지식은 교만이요 사랑은 덕이라는 이 팔 장, 구 장, 십 장 이 우상 제물에 관한 답변을 할 때에 이 주제 문구를 먼저 제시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식의 한계를 지적하면서 지식보다는 사랑이 하나님께 인정받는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올바른 지식의 중요성을 폄하하지는 않았던 것이죠. 그는 올바른 지식부터 제시했습니다. 사실 우상은 믿음으로 무장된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아무것도 아니며 다른 신은 없고 마음 중심에 변함없이 자리 잡고 계신 분 오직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뿐이라는 사실을 강력하게 이야기했어요.
아멘.
여러분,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 세상의 우상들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다는 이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놓치고 있었던 사실은 비록 자신들이 세상의 우상을 인정하지 않더라도 여전히 세상 속에서 죄와 허물을 어, 보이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이 지식의 한계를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해요? 어, 명확하게 볼 수 있도록 얘기했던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에 우리의 삶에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경건함이 없다면 하나님을 누구에게도 우리는 증명할 수 없게 돼요. 여러분, 나조차도 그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거룩하지 못하고 그리고 세상 가운데 하나님 없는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면 감히 어떻게 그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증거할 수 있으며 어떻게 그분의 영향력을 우리가 나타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진실한 경건의 모습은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일어나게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따라서 사도 바울은 바른 지식조차도 어, 너희들이 어떻게 그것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위험할 수 있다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자, 우리 칠 절부터 또 한번 읽어볼게요. 자, 칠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자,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아멘. 자, 바울은 이제 모든 사람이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 그렇게 강조를 하고 있는데, 지식이 있는 성도는 우상에게 바쳤던 음식을 먹어도 그것을 우상숭배라고 생각하지 않았겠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너희들의 모습을 통해서 문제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지적했던 거죠. 이것이 곧 바른 지식도 위험할 수 있다는 지적이었습니다. 소심만 있고 자신의 지식만 제일이라고 하면서 정작 사랑이 없으면 연약한 성, 형제들을 실족시켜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무너뜨릴 수도 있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계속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지식은 덕을 세우는 사랑의 지식이어야 하고, 할렐루야, 무엇보다도 형제의 사랑의 원리로 행동해야 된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지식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라고 해서 여러분, 내가 어, 믿는 그 하나님, 그런데 나조차도 그 지식에 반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르지 않는 삶을 산다라고 하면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 없는 삶이 될 뿐만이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신앙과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너희들의 모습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어, 그 예, 삶이 상처를 받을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계속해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아, 교인들을 향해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권리와 자유가 있지만 그것이 다른 사람을 걸려 넘어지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지식이 있는 자가 우상에 바쳐진 음식을 먹으면 연약한 자들은 그것을 우상 숭배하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고 또 그렇게 해도 괜찮다고 오해하여 그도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는 연약한 성도들을 배려하는 태도, 단순히 그들에게 친절함을 베푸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가 영적으로 바르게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도록 늘 우리는 끊임없이 영적인 본을 보이고 그리고 그들을 도와야 될 거예요. 사실 우리나라 기독교 초창기에는 믿지 않는 사람들 전도하는 차원에서요, 예, 술과 담배를 허용했다고 합니다. 어, 불거미, 뭐 막초라는 그런 예, 어, 음, 이름으로 불렸던 담배를 피웠던 것이었어요. 하지만 당시 나라 자체가 힘들고 살기 힘든 사회였기에, 시대였기에 희망을 이제 잃어버린 젊은이들이 좌절해서 술독에 빠지고 담배 꼴초가 되고 또 도박을 하는 등 온 나라가 멍이 들 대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교회 지도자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까지 그렇게 살면 이 나라가 희망이 없다고 생각한 나머지 믿는 사람들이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에 이르게 되었어요. 그래서 천구백일 년 처음 조선 예수교 장로회 봉의회에서 칠 대 강령이라는 지침서를 발견하고 이를 실천하겠다는 서약을 하는 자들에게만 세례를 베풀기 시작합니다. 그 칠 대 강령의 내용은 이랬어요. 첫째, 예배 출석. 두 번째, 주일을 성수하는 것. 세 번째, 부모 효도. 네 번째, 일부일처. 다섯 번째, 인가기도. 여러분, 인가기도는 가정의 복음화를 의미합니다. 여섯 번째, 근면성실. 일곱 번째, 금주금연. 특히 천구백십사 년도에는 담배를 피우는 자, 또, 어, 금주를, 예, 하는, 음, 하지, 예, 하, 하는 자들은 절대로 장로로 세우지 않았다는 원칙을 공포합니다. 이것이 우리 선배들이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어, 우리에게 물려준 신앙의 유산이에요.
그런데 만약 누군가 에이 목사님, 성경 어디에 담배 피우지 말라고 했습니까? 누가 술 마시면 음, 죄라고 했습니까? 라고 주장을 한다라고 하면, 여러분 지금도 술잔을 기울이고 시도 때도 없이 담배를 손에 쥔다면 그 사람은 경건 신앙의 생활을 포기하겠다는 것이고, 특히 우리 주님을 포기해야 한다라고 봐야 될 거예요. 그런 사람을 본다면 여러분 모든 성도들은 실족할 겁니다. 음? 아무개 아무개 교회에 무슨 장로가 또 권사가 중직들이 술과 담배를 한다? 여러분 그런 예, 모습을 봤다라고 하면 여러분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이 그것을 보면서 얼마나 실족하겠냐고요. 음? 따라서 아무리 할 수 있는 자유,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양심의 가책, 즉 거룩한 양심의 가책을 받는다면, 또한 내 곁에 형제들을 실족시킬 수 있다면 그 형제를 위해서라도 내 권한과 자유를 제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다시 말해 언제나 나 중심이 아니라 여러분 이웃 중심, 그리고 하나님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이 사실.
아멘.
그래서 참된 신앙생활은요, 나도 나이지만 공동체를 위해서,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포기해야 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아멘.
여러분 신앙생활은 나 자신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살려야 한다는 이 영적인 의미를 깨닫고 영혼들을 살리는 참된 신앙으로 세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래서 끝으로 사도 바울은 너희들의 행동 기준을 바르게 정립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우리 십이 절 십삼 절 우리 말씀 봅니다. 십이 절 십삼 절 시작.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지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합시다. 아멘. 자, 우상에게 바쳐졌던 고기를 먹는 것이 죄가 아니라 그로 인해 형제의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죄다. 음.
이처럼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공동체 안에서 관계성을 항상 우리는 인식을 해야 돼요.
아멘.
또 지식을 삶의 기준으로 삼아서는 안 되며 사랑하는 지체들을 위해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를 늘 우리는 염두에 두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가르치면서 만약 자기가 고기를 먹는 것, 음, 우상에 바쳐졌던 어, 그 음식을 이 먹는 것이 다른 형제들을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평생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겠노라.
아멘.
음. 바울은 지식을 자랑했던 자들의 교만한 행위가 다른 사람들을 실족시킬 뿐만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죄가 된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어요. 지식은 분명 유익하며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 지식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지 않는다면 오히려 그것이 죄가 될 뿐이다.
주여.
지식이 자신을 드러낸다면 교만함에 빠지고 다른 우상, 즉 자신을 자랑하고 또 드러난다면 다른 연약한 사람을 실족시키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좋아하는 음식을 먹는 즐거움보다 형제를 세우는 것이 먼저라는 말이에요.
아멘.
여러분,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항상 이 말하는 걸 되게 조심해요.
주여.
음. 여러분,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드러내고, 예. 여러분, 이것이 나는 좋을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 그것을 듣고 있는 어느 누군가에는 여러분 상처를 줄 수도 있다는 사실.
주여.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말 한마디 하는 것도요 되게 조심스럽게 해요. 음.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율법으로부터 자유를 얻었지만 서로 사랑하라는 이 세 명의 종이 되었기에, 이 세 계명의 종이 되었기에 자신의 행위가 사랑의 근거에 있는지 우리는 점검하고 선택해야 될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성도들은 자유롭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그 자유를 포기하셨듯이 우리도 성도, 가족, 이웃, 그 사랑을 위해 내 자유를 포기할 줄 알아야 되는 것이에요. 즉 신앙생활은 지식이 아니라 사랑이 먼저인 줄 믿습니다.
아멘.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대 교회에도 이 제사 음식, 술, 담배 등 신앙 자체와 큰 연관성은 없지만 꽤 심각한 문제들이 많이 있어요.
주여.
우리는 그것이 형제를 넘어뜨리고 방탕한 생활을 합리화하는 요인이 되지 않을지 우리는 날마다 내 자신을 점검해야 되리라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위해 당신의 자유를 포기하셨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누릴 권리가 있으나 형제를 위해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 포기하는 것이야말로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거룩한 제자들의 모습으로 우리는 변화되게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유는 사람을 살리는 능력으로 사용되어야 하리라 믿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도 그 예수님을 본받는 바울이 고난과 역경의 길을 걸은 것도 모두 영혼 사랑에 있었다는 것이죠. 바른 지식 그리고 영혼 사랑을 기반으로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참된 자유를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사랑이 먼저입니다. 우리는 교회를 사랑하고 주의 종을 사랑하며 그리고 믿음의 성도들을 우리는 사랑해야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여러분들의 삶 속에 거룩한 이 사랑의 행위의 모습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을 빛 가운데로 인도하고 살려내는 그런 거룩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